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격전의 아제로스 영원한 궁전 네 번째 우두머리인 여군주 애쉬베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리실라 애쉬베인은 끝없는 힘을 추구한 끝에 결국 영원한 궁전에 이르러 여왕 아즈샤라와 어둠의 서약을 맺었습니다. 힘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그녀는 흉측한 괴물로 변해버리고 말았죠. 자, 여군주 애쉬베인을 저지하러 같이 떠나보시죠. 먼저 애쉬베인은 바로 앞선 아즈샤라의 광채와 유사한 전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단계와 2단계가 계속 반복되는 구조라는 거죠. 다만 이제 레이드 던전의 중반에 이른 만큼 전투가 길어질수록 상황이 불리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피해량 개수도 큰 폭으로 상승하는 등 본격적으로 난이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먼저 애쉬베인의 가장 핵심적인 패턴은 강화 껍질입니다. 애쉬베인은 전투 시작과 동시에 자신의 최대 생명력의 40%에 달하는 강화 껍질 보호막을 두릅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애쉬베인을 쓰러뜨리기 위해 이 보호막을 모두 제거해야 하죠. 하지만 애쉬베인은 다른 패턴을 통해 이 보호막을 주기적으로 보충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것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공격대는 이 강화껍질 보호막을 모두 없애면 2단계로 건너갈 수 있습니다. 잠시 후 말씀드리겠지만 이 보호막은 1단계가 거듭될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따라서 전투가 길어질수록 공격대의 전투 환경이 점차 어려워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 산호 증식물과 파문의 물결 콤보 기술입니다. 애쉬베인은 모든 단계에 걸쳐 전장의 산호 증식물을 3개씩 지속적으로 소환합니다. 산호 증식물은 한번 생성되면 고정되어 있으며 주위에 칼날 산호라는 바닥을 깔아요. 또한 산호 증식물 생성 위치에 서 있는 플레이어는 강력한 피해와 함께 밀쳐지게 됩니다. 따라서 바닥을 유심히 살펴 피해를 입지 말아야 하고 산호 증식물 근처에 서 있지도 말아야 합니다. 한번 생성된 산호 증식물은 오직 2단계에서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애쉬베인은 1단계 동안 주기적으로 파문의 물결을 시전합니다. 파문의 물결이 시전되면 각 산호 증식물에서는 물방울이 하나 생성되어 애쉬베인을 향해 갑니다. 만약 파문의 물결이 애쉬베인에게 닿게 되면 강화껍질 보호막이 10% 재생되고 공격대는 강력한 광역 피해를 입게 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파문의 물결이 애쉬베인에게 도달하기 전에 중간에서 이를 흡수해 줘야만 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어가 파문의 물결에 닿아도 공격대는 강력한 광역 피해를 입게 되고 대상자는 침수 상태가 됩니다. 침수 상태가 된 플레이어는 15초 동안 3초마다 지속 피해를 입게 되며 이는 중첩될 수 있어요. 따라서 공격대는 각 파문의 물결을 흡수할 때 최대한 시간차를 두고 흡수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파문의 물결도 모든 플레이어가 나눠서 흡수해줌으로써 소수의 인원에게 침수 중첩이 몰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어 담당 또한 애쉬베인을 산호 증식물로부터 적어도 15에서 20m 이상 이격시켜주는 게 좋아요. 산호 증식물과 애쉬베인의 거리가 멀수록 파문의 물결을 중간에서 가로막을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기 때문이죠.
1단계 동안 지속적으로 산호 증식물이 소환되므로 시간이 흐를수록 공격대는 흡수해야 하는 파문의 물결이 많아져 전투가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공격 담당은 최대한 빨리 강화 껍질을 제거해서 2단계로 돌입해야 합니다. 한편 치유 담당은 각 파문의 물결마다 공격대 생존기를 돌아가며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강력한 광역 피해가 연달아 일어나는 만큼 순서를 사전에 정한다면 더욱 안정적이겠습니다. 다음은 염수 물방울입니다. 애쉬베인은 주기적으로 무작위 공격 담당 2명과 방어 담당 1명에게 염수 물방울을 시전합니다. 그러면 각 대상자들은 5초 후 자신과 12m 내에 있는 모든 플레이어를 염수 물방울에 갇히게 만들어요. 이 염수 물방울에 갇히면 아무런 행동을 못하고 1.5초마다 지속 피해를 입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공격 담당 플레이어는 빠르게 염수 물방울을 공격해 이를 깨주고 아군을 자유롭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염수 물방울은 12m 내의 모든 아군에게 적용됩니다. 따라서 대상자는 약속된 장소로 모여 주위 아군의 염수 물방울에 갇히지 않도록 신속하게 움직여야 하겠습니다. 염수 물방울 대상자의 집결 위치는 근접 공격 담당이 빠르게 공격해줄 수 있도록 애쉬베인 근처가 좋겠습니다. 단 염수 물방울은 사냥꾼의 거북상, 도적의 그림자 망토 등 면역기로 무시할 수 있고 마법사의 얼음방패 등으로도 무력화할 수 있어요. 이런 포인트를 사전에 알고 있다면 더욱 손쉽게 대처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용오름입니다. 애쉬베인은 주기적으로 무작위 여러 대상의 발 아래에 용솟음치는 회오리를 생성합니다. 이 용오름에 적중당한 플레이어는 강력한 냉기 피해를 입고 공중으로 띄워집니다. 아주 기초적인 바닥이므로 모든 플레이어는 반드시 피해줘야 하겠습니다. 이런 류의 패턴은 대처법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공격대 전체가 적당히 산개에 있던가 아니면 반대로 아예 한 점으로 뭉쳐서 다같이 피하는 방식이죠. 어느 쪽을 택해도 큰 문제는 없지만 아직은 영웅 난이도인 만큼 약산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1단계의 마지막 패턴인 따개비 강타입니다. 애쉬베인은 주기적으로 현재 방어 담당에게 따개비 강타로 강력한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뿐만 아니라 따개비 강타에 적중당한 대상은 35초간 같은 기술로 받는 피해가 150% 증가해요. 여기까지는 무난한 방어 담당 대상 기술인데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이 디버프는 만료 시 칼날 산호라는 바닥을 크게 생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방어 담당은 디버프의 남은 시간을 보고 도발인계하여 외곽으로 빠르게 이동해 바닥을 깔고 와야 하겠습니다. 특히 이 칼날 산호는 전투 종료까지 지속됩니다. 따라서 대상자는 칼날 산호 바닥을 중첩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쉽게 말해 칼날 산호 바닥 위에 올라가 또 칼날 산호 바닥을 깐다는 뜻입니다. 이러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한결 전투가 쉬워지겠습니다. 한편 애쉬베인의 강화 껍질을 모두 벗겨내면 즉시 2단계가 시작됩니다. 2단계는 약 70초간 지속되는데 다시 1단계로 돌아오면 애쉬베인은 처음 획득했던 보호막의 150%에 달하는 보호막을 다시 생성합니다.
즉 이 보호막은 1단계를 여러 번 거칠수록 점점 더 단단해지는 거죠. 따라서 공격대는 전투를 최대한 짧게 끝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는 애쉬베인을 직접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2단계에서 가능한 한 많은 피해를 입혀야 합니다. 또한 애쉬베인을 강하게 공격하는 것 외에도 2단계에서 공격대의 과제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산호 증식물을 파괴하는 거예요. 2단계에서 애쉬베인은 굽이치는 아제라이트라는 새로운 기술을 주기적으로 시전합니다. 애쉬베인은 2명을 한 쌍으로 총 3쌍, 6명에게 굽이치는 아제라이트라는 징표를 겁니다. 그러면 각 쌍들은 빨강, 노랑, 파랑의 색으로 표식이 생성되며 10초간 지속돼요. 이 징표가 만료되면 애쉬베인은 두 징표자의 직선상으로 광선을 발사해 경로에 위치한 모든 플레이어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여기서 핵심은 피해뿐만 아니라 직선 거리상에 있는 모든 산호 증식물도 파괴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징표자는 최대한 파트너와 직선상에 많은 산호 증식물이 위치하도록 포지셔닝 해야 합니다. 굽이치는 아제라이트는 2단계 동안 총 2번 시전되므로 공격대는 2번의 기회로 최대한 많은 산호 증식물을 파괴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최대한 많이 파괴할수록 다시 돌아올 1단계에서 파문의 물결 피해량을 커버하기가 한결 쉬워집니다. 만약 이때 많은 산호 증식물을 파괴하지 못하면 돌아올 1단계에서 새로이 추가되는 산호와 기존의 산호로 인해 파문의 물결 피해량을 감당할 수 없게 되니 주의해야겠습니다. 또한 2단계에서 애쉬베인은 아제라이트 노출을 시전해 무작위 여러 대상에게 소소한 피해를 입힙니다. 이는 달리 대처할 게 없이 치유 담당이 체력을 회복시키는 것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애쉬베인은 70초간 기력을 회복해 다시 강화 껍질을 획득하며 전투는 1단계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애쉬베인이 강화 껍질을 더욱 단단한 상태로 획득한다는 거고, 이건 2단계에서 공격대가 애쉬베인에게 얼마나 피해를 입혔는지와는 상관이 없어요. 현재 생명력의 퍼센트로 보호막을 획득하는 게 아니라 최대 생명력의 퍼센트로 획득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2단계를 여러 차례 볼수록 애쉬베인은 1단계에서 엄청난 보호막을 얻게 되므로 결국 전투를 성공적으로 종료하기가 어려워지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애쉬베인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본격적으로 난이도가 상승하는 우두머리입니다. 패턴 자체는 여전히 단조로운 편이지만 피해량 개수가 꽤 높게 잡혀있어요. 이건 다시 말해 하나라도 잘못 맞으면 전사할 가능성이 보다 높아진다는 뜻이죠. 따라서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의 역할 수행과 더불어 불필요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격전의 아제로스 영원한 궁전 여군주 애쉬베인 공격 대리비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